갑자기 어, 저 여자는 촌스럽단 단어 왜 이렇게 꽂혀가지고 그러는지 궁금하시지 않으세요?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. 우리가 백화점에 가고 아니면 로드샵이 있고 그리고 뭐 핫플레이스가 있고 쇼핑을 하는데 그 다음에 티비, 미디어, 플랫폼, 저도 그렇지만 모든 분들이 열심히 일한 내 피 같은 돈을 써야 되는 소비, 어, 네. 상업적인 목적으로 방송을 하잖아요. 저희 직업이. 우리가 그냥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가 어, 길 가다가 촌스러운 옷 다시 사나요? 아, 빈티지 이런 거 말고. 빈티지는 이제 넘사벽의 단어고, <laughs> 우리가 신상을 왜 사요? 새로운 디자인의 새로운 물건을, 물품을, 새로운 걸 왜 사나요? 우리가 지금 현재, 지금 이 시대에서 없는, 없어가지고 갑자기 티비 보다가 갑자기 핸드폰 보다가 쇼핑한다? 아니잖아요. 새로운 거, 보다 더 좋은 거, 그리고 궁금한 거, 내가 같은 품목 같은 이런 책, 뭐, 근데 난 또 사. 왜? 왜? 신상이니까. 촌스럽지 않으니까. 메이크업 제품 막 여러 개를 계속 사고, 내가 신발도 여러 개를 더 사고, 시즌마다, 계절마다 왜 돈을 더 우리가 쓸까요? 새로운 거, 더 가치 있고 더 좋아 보이고 더 써보고 싶은데 그게 만약에 퇴행되는 이전에 클래식이랑 다른 거예요. 클래식이랑 다른 거예요. 빈티지랑 클래식을 갖다 붙이면 안 돼요. 촌스러운데 내가 홈쇼핑을 보면서 핸드폰을 보면서 소비를 하나요? 아니잖아요. 그래서 그래요. 근데 이 단어가 되게 어떻게 보면은 기분이 좋지 않은 단어일 수도 있어. 근데 이것만은 대체할 수 있는 게 없어서 그냥 탁 이렇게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. 근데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. 근데 방송도 그래요. 방송도 시간이 우리가 정해져 있잖아요. 한 시간이라는 거. 그러니까 단어 선택이, 단어 선택도 되게 중요하다는 겁니다. 책 읽으세요. 저도 노력할게요. 안녕.